어느 정도로 공부를 못하고 담을 쌓았느냐 하면 5학년인데 구구단을 잘 못했어요.
<gasps> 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지도적 읽기, 독립적 읽기, 읽어주기를 통해서 계속 교육을 하니까 교과서 학습 내용이 이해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여학생 둘이서 어느 날은 안경을 맞추어 끼고 온 거예요.
음.
웬일이야 그랬더니 아, 좀 이해가 돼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네, 오늘 특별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20년차 현직 초등학교 교사이시고요. 콩나물쌤이라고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전병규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초등교사이자 여러 권의 좀 자녀교육서를 쓰고요. 지금 유튜브 채널 콩나물쌤을 운영하고 있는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전병규 선생님이 이것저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또 이것저것 <laughs> 책을 많이 막 여러 분야에서 내셨는데, 네, 공통적으로 약간 통과되는 어떤 핵심 생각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번 책은 좀 그런 것들이 모여져서 약간 결정판처럼 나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네네. 음,
평생 공부의 기초 체력을 키우는 문해력 수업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게 문해력이 최근에 굉장히 이슈화가 됐잖아요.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교실에서 학생들을 보시면서 아, 문해력이 정말 안 좋아지고 있다, 좀 심각해지고 있다라는 거를 느끼시나요?
선생님도 현장에 계시니까 잘 아실 것 같아요. 우리 수업해보면 사실은 국어 교과서를 읽고 잘 이해 못하는 애들이 적지 않거든요.
네.
겨우 이제 2페이지짜리인데도 읽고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는 아이들이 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교사들의 그냥 경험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데이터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피사라고 들어보셨죠?
네.
네, 그 피사에서 읽기 테스트를 보면 2012년까지는 우리나라가 핀란드와 함께 굉장히 압도적인 1, 2등이었어요. 뉴스에 맨날 그런 거 났잖아요. 핀란드와 한국이 1, 2위를.
예.
그런데 이게 2015년부터 급전직하 막 떨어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그 10위권을 겨우 유지하는 정도로 떨어졌어요. 네.
어떻게 그 몇 년 사이에 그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해본 결과 그 사이에 청소년들에게 스마트폰 보급률이 5%에서 85%까지 확장이 됐거든요.
네. 아, 5%에서 85%로 늘었다고요?
네, 그게 확장이 되면서 그 사이에 문해력이 엄청나게 떨어졌는 것이 나타났고요. 10위권 안에 드니까 그래도 여전히 괜찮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공부를 많이 하는 나라잖아요. 이렇게 10위권에 왔다라는 건 문해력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문제는 하위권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어요. 하위권이 전체 학생의 약 33%가 문해력 하위권이라고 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문해력이 공부나 성적이랑 너무 밀접하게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로는 문해력이 바로 이해력이거든요. 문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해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도 잘 이해를 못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공부하는 방법이, 새로운 걸 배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바로 귀로 배우는 거죠. 또 한 가지는 눈으로 배우는 겁니다. 그런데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죠? 바로 이 읽기로 배우는 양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초등 저학년 때 사자라는 거는 영상을 보고 설명해줘도 그냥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몸 안에 세포라든지 미토콘드리아 그거를 설명으로 그냥 영상으로 다 한다? 안 되거든요. 책을 읽고 그것에 대한 설명을 굉장히 자기가 고심하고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바로 문해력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문해력에 특별히 선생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막 연구를 하시게 된 계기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네, 있는데요. 이게 교사로 이제 발령받고 처음에는 사실 경험도 별로 없고 지식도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제 열심히 하고 싶어서 열심히 수업을 준비하고 자료도 만들고 이렇게 수업을 해봅니다. 근데 항상 느끼는 게 열심히 하면 상위권 애들이 거기에서는 확 도움을 받는데 하위권으로 갈수록 제가 뭔가 열심히 해도 사실 잘 변화하지를 않는 거 많이 느끼셨죠?
네.
방과 후에 남겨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공부도 시켜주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시켜도 정말 이해를 너무 못하고 겨우겨우 이해를 시키면 다음날 가면 원상 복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것이 공부 잘하는 아이하고 공부 못하는 아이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 그게 제 그 교사로서 가장 중심된 질문이었어요. 몇 년을 지나 보니까 아, 반에서 제일 공부 못하는 아이는 항상 반에서 책을 제일 못 읽는 아이더라 라는 것을 딱 관찰을 했어요.
<laughs>
그 순간에 이제 통찰이 생기면서 아, 그러면 읽기 능력과 성적이 좀 관련이 있을까 하면서 관찰을 지속을 했는데 최하위권 한두 명뿐만 아니고 그 위에 하위권들도 또 책을 좀 못 읽고 중위권은 조금 더 낫고 그런데 중위권은 또 상위권처럼 내용 파악을 탁탁탁 빨리 잘 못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문해력이 성적과 정말로 직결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책 읽는 거, 문해력 하면은 보통 이제 책을 많이 읽히세요라는 게 가장 상식적이잖아요. 사실 그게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는 아닌데 제가 발견한 지점은 책을 못 읽는 아이들은 책을 읽기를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싫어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책을 못 읽기 때문에 안 읽는데 책을 많이 읽힘으로써 해결을 하려니까 이 문제 해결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럼 단순히 책을 많이 읽어라 라고 하기 전에 문해력을 그럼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까라는 것이 저의 주된 관심사였고, 지난 시간 동안 그런 방법들을 계속 연구를 하다가 제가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찾았는 것이 지도적 읽기, 독립적 읽기, 읽어주기. 이 세 가지를 하니까 문해력이 정말 빨리 크더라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오, 네. 세 가지의 방법으로 문해력 수업을 교실에서 직접 하셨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방법을 좀 정확하게 알기 전에 이 문해력 수업을 하고 나서 우리 애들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먼저 그걸 <laughs> 궁금하거든요.
네.
근데 결론부터 좀 궁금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가장 재미있는 케이스를 말씀드리자면 교실에 정말 공부하고 담 쌓은 아이들 있잖아요.
네.
특히 여자 학생 2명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로 공부를 못하고 담을 쌓았느냐 하면 5학년인데 구구단을 잘 못했어요.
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지도적 읽기, 독립적 읽기, 읽어주기를 통해서 계속 교육을 하니까 교과서 학습 내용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여학생 둘이서 어느 날은 안경을 맞춰 끼고 온 거예요. 웬일이야 그랬더니 아, 좀 이해가 돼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되네? 되네?
네네네, 맞습니다.
재밌네? 이렇게 생각을 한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맞아요. 교실에서 학생들을 보면은 처음부터 안 하려고 하는 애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제 하는데 안 되니까 그냥 포기하는 거지, 어떻게든 여러 방법으로 도와주다 보면은 아이들이 좀 자신감도 붙고 공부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아이들을 변화시킨 이 문해력 수업을 우리가 이제 엑기스를 딱 들어보면서 학부모님들이 집에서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 문해력 수업을 교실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네, 제가 했던 그 문해력 수업에서 가장 핵심되는 게 지도적 읽기예요. 이 지도적 읽기랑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통적으로 학교에서 하는 읽기 수업하고는 좀 차이가 큰데요. 일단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반적이고 전통적인 읽기 교육은 거의 효과가 없다. 아이들이 열심히 배우는데 시험에 답은 고를 수 있는데 실제로 책 읽는 데는 변화가 거의 없더라. 그래서 지도적 읽기를 이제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전통적 읽기와 지도적 읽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해오는 일반적인 읽기 수업이 가르치기고요. 그 다음에 지도적 읽기는 지도거든요.
가르치기 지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우리가 일상에서는 사실 같은 뜻으로 쓰잖아요.
네.
근데 두 가지가 이제 티칭하고 instruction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좀 비유를 통해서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밥쌤 하면 생각나는 분 계세요? 밥 선생님.
백종원 씨?
아니요, 아니요. 옛날에, 예전에, 예, 예.
<laughs> 미술. 참 쉽죠잉 이분이요.
네, 맞습니다.
예.
EBS에 예전에 밥 선생님이라고 그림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계셨어요.
네.
그분은 어떻게 하냐면 붓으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하면 아주 예쁜 뭐 산이 됩니다. 나무가 됩니다. 참 쉽죠? 이 말을 계속 반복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질문을, 그것이 정말 참 쉬운가? 우리는 그것을 보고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는가? 라고 질문하면 어떠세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감탄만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밥 선생님이 그림을 참 잘 그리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우리가 그림 실력이 늘지가 않잖아요.
음.
반면에 백종원 씨가 방금 백종원 선생님 얘기하셨는데 골목식당이나 클래스에서 요리를 가르쳐 주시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것이 바로 지도의 형태예요.
음.
뭐냐면은 밥 선생님께서는 본인이 그림 그리는 걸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약간 거리를 두고 설명을 해주는 게 중심이 되고요. 백종원 씨는 요 화면 뒤에서 그냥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골목식당의 요리인이 사장님들을 불러다가 이거 한번 넣어보세요. 어떠시오? 맛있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만들어 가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골목식당의 그 사장님들이 멀리서 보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만들고 있는데 백종원 씨가 옆에서 계속 조언을 해주면서 디벨롭이 돼서 요리가 나아지죠.
음.
이것이 바로 가르치기와 지도의 차이인데요.
음.
전통적 읽기 수업에서는 어휘를 모아서 가르치고 관용어구를 가르치고 비유적 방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 읽기 장면이 아니라 읽기에 필요한 재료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 아.
이런 게 비유적 표현이야. 이렇게 쓰세요. 책에서 이런 게 나오면 알아들어야 돼요.
음.
이런 식으로 가르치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아이들이 그 장면에서 배우는데 실제 읽기 장면에 얘를 적용을 못합니다. 적용력의 문제이기 때문에.
음. 어.
그러면 읽기 연구에서 전통적 일반적 읽기 수업 하지 말고 지도적 읽기를 하라는 것은 실제로 책을 펴놓고 어휘 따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것을 실제 장면에서 아이가 할 수 있게 지도를 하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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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읽다가 아이가 막히는 부분에서 엄마 나 이 문장을 모르겠어 라고 했을 때 지도를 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답을 바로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 뜻이잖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러면 이 문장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아이와 함께 그 문장을 이해하는 과정을 가져야 된다.
음. 음. 같이 붙잡아 놓고 한 문장씩 같이 읽으면서 해석해보고 단어도 또 찾아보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정말로 진지하게 열성을 다한다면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가지고 와라. 이야기를 좀 해보자 정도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단지 그때 모르는 단어를 가졌을 때 그 단어 이런 뜻이잖아 하고 정답을 탁 줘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아,
다음에 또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면 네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문해하는 힘 자체를 길러주는 거죠.
음.
어휘 하나가 힘이 아니라 어휘를 잡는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짐작해서 이 맥락을 좀 파악하는 그런 것, 경험을 계속 해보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이제 저희 아이랑 책을 읽어봐도 근데 애들이 아직 문해 능력이 떨어지면 내가 이해를 하고 있는지 못하는지조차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책을 같이 읽어주면서 하면은 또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 제가 세 가지 방법 말씀드리는 게 지도적 읽기, 독립적 읽기, 읽어주기잖아요.
어.
이 읽어주기가 지도적 읽기를 실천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독립적 읽기까지 아주 연결해주는 안전한 가교가 됩니다.
어. 음. 아, 그러면 지금 두 가지 읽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지도적인 읽기랑 독립적인 읽기를 말씀해 주셨네요.
네.
근데 지도적 읽기와 독립적 읽기의 좀 차이점을 다시 설명을 정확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도적 읽기와 독립적 읽기를 이해하려면 먼저 읽기 수준이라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읽기 수준은 크게 세 수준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읽기 독립 수준, 읽기 지도 수준, 마지막 읽기 좌절 수준입니다.
오, <laughs> 네.
네, 그래서 읽기 독립 수준은 99% 이상의 소리를 정확하게 읽고요. 그 다음에 90% 이상의 의미를 혼자 파악할 수 있을 때 읽기 독립 수준입니다. 그래서 읽기 독립 수준이 되면 아이가 혼자 읽으면 돼요. 그런데 이제 그 밑에 읽기 지도 수준은요, 95% 이상의 소리를 정확하게 해독하고요. 그 다음에 75% 이상의 의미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읽기 지도 수준의 책은 말 그대로 혼자서 읽기가 힘듭니다. 75% 정도밖에 안 되니까. 혼자서 읽는 자꾸 걸려서 넘어지는 이런 책들을 읽기 지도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읽기 좌절 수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읽기 좌절 수준은 90% 미만의 소리 그리고 50% 미만의 의미를 파악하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런 책은 지도를 해줘도 내용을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독립적 읽기와 지도적 읽기 중에 무엇이 더 효과적이고 빠르게 효과가 나타날 것 같으세요? 문해력에?
지도적인 읽기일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옆에서 같이 이렇게 해주면은 좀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선생님, 비고츠키라고 들어보셨죠? 네, 교육학자 비고츠키는 아이가 가장 빨리 성장하는 지점은 I 플러스 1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I 수준보다 조금 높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I 플러스 1의 책을 너 혼자 읽으라고 하면 지도 수준이기 때문에 제대로 읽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이가 배우기보다는 독서에 더 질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게는 조금 쉬운 책을 주되 아이 수준보다 조금 어려운 책을 부모가 함께 같이 읽어주든 함께 읽든 아니면 아이가 읽고 모르는 것을 그때그때 도와주든 그것을 도와주면 아이가 못하는 지점이 다 개선이 되는 거죠.
책 많이 읽으면 문해력 길러진대. 그리고 책 이렇게 읽어! 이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같이 해나가는 어떤 지도적 읽기 과정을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네. 근데 지도적 읽기는 선생님처럼 막 커리큘럼을 다 짜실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로 읽다 보면 아이가 못하는 지점을 성인 입장에서 자기 수준에서 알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얼마든지 쉽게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문해력을 기르기 위한 방법들, 지도적인 읽기, 독립적인 읽기 이런 것들 알려주셨는데요. 혹시 좀 그래도 아쉬우니까 우리 초처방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문해력을 기르기 위해서 또 이런 거 하면 좋다, 집에서 이런 거 해주면 좋다 하는 팁 혹시 더 있으신가요?
네, 먼저 이제 지도적 읽기, 독립적 읽기를 조금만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가야 됩니다. 지도적 읽기를 통해서 한 턱을 넘고 그것을 독립적 읽기로 계속 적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읽어주기가 그 사이에 간극을 메우면서 지도적 읽기를 실천하고 독립적 읽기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가교가 되기 때문에 세 가지를 열심히 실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부모님께서는 우리 아이의 문해력 성장을 위해서는 문해력 발달을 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계시면 좋습니다. 사람의 문해력 발달은 어느 정도 단계가 정해져 있거든요. 학자들은 뭐 한 8명, 9명이 서로 다른, 유사하지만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보시면 사실 문해력의 발달은 1단계는 이제 문해력의 뿌리고요. 책을 읽기 이전에 사실 어릴 때 문해력의 뿌리들이 자라거든요. 제일 중요한 것이 첫 번째 구어의 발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릴 때 특히 구어가 많이 발달된 아이들이 책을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
연구 결과에 의하면 유치원 시절 어휘력 하위 25%는 거의 따라잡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위 25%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어를 발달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문자 문화를 조금 많이 체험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집에 부모님이 책 보는 모습, 책이 꽂혀 있고 부모님이 요리책을 보면서 뭔가 일을 한다든가 설명서 같은 것도 보면서 아이와 이야기를 해보는 것. 아이가 그것을 통해서 직접 문해력을 높여가는 것은 아니지만 책을 보니까 요리를 맛있게 할 수 있구나, 저렇게 책을 보니까 게임, 보드게임 같은 것들을 재밌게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문자 문화에 친숙해지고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글을 읽는다는 것이 우리 실생활에 참 유용하구나 라는 마음을 많이 심어주는 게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문해력의 뿌리들이 한 7세까지 잘 자리를 잡으면 우리 초등학교 가면 이제 한글 배우잖아요. 그것이 바로 소리 읽기입니다. 소리 읽기. 여기서 대표적으로 한 가지 읽기 유창성을 획득을 해야 돼요. 읽기 유창성을 획득한다는 것은 더듬거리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말하듯이 읽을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읽으면서 내용을 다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어쨌든 유창하게 읽기, 소리내어 읽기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뒤에서 이해하기 위해서 유창성이 먼저 와야 됩니다. 우리는 유창하게 못 읽어도 뭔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이해의 상당 부분은 유창성에서 오거든요. 소리 자체를 유창하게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에서 소리내어 읽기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3단계는 의미 읽기인데요. 말 그대로 이제 소리를 잘 내서 읽었으면 이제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해력 할 때 바로 이 지점을 많이 얘기합니다. 글을, 내용을 파악을 못한다. 이제 의미를 안다라는 것은 사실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읽기 유창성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유창하게 읽지 못하는 아이들은 거의 의미 파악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읽는 것 자체에 인지 자원을 너무 많이 써서 내용 파악할 뇌의 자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창성을 먼저 획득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가 어휘예요. 이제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실 것 같은데 어휘가 많아야 잘 이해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어휘들이 어디서 오냐면 문해력의 뿌리, 이미 7세 이전에 부모님이 책을 읽어준 경험, 부모님과 대화에서 만난 학문 어휘들, 이런 것들의 경험들이 다 기초가 되어서 이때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필요한 것이 바로 내용 이해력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부분의 합이 전체가 아니잖아요. 수학에서는 1 더하기 1은 2지만 사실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휘를 다 안다고 해서 그 문장이 이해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용 이해력이라는 것이 따로 필요한데 이 내용 이해력에는요, 배경 지식과 이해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배경 지식을 많이 채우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문장을 단어는 다 아는데 도저히 무슨 문장인지 잘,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 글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지 그런 전략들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제 3단계까지 들었고요. 이제 그럼 마지막 단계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4단계는 바로 해석 읽기인데요. 우리는 책 읽는 것이 마치 책 속의 내용을 꺼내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 이상의 수준이 되어야 되거든요.
네.
단순히 저자의 생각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자기의 생각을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 읽기에서는 풍부한 감정 느끼기, 그리고 자기만의 생각 형성하는 것까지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정말 글을 잘 읽는다, 문해력이 뛰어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가 지금 소리내어 읽기 단계인지 의미 읽기 단계인지 아니면은 그거를 바탕으로 내 생각까지 파악할 수 있는 단계인지 한번 몇 단계인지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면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녀 교육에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고 우리 아이에게 뭔가 많이 남겨주고 싶으시잖아요. 돈도 남겨주고 싶으시고 요즘 아파트 값이 많이 올라서 아파트라도 한 채 주고 싶은 마음, 물론 그것도 좋지만 사실 손에 쥔 것들은 얼마든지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손에 쥐어지는 것보다 진정한 뭔가 능력을 줘야 되는데 사실은 지식도 그렇게 가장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식은 시대에 따라서 계속 변화해 나가거든요. 예전에 우리가 진실이라고 진리라고 배웠던 것들이 다 뒤집힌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정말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바로 문해력입니다. 문해력이 있으면 아이들은 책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지식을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장 손에 쥐게 될 돈이나 지식 이런 것보다도 아이가 영원히 사용할 수 있는 문해력을 물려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전병규 선생님 이제 초초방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콩나물쌤으로 이제 많은 정보 앞으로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인사하면서 인터뷰 마쳐보도록 할게요.
네,
네, 초초방 구독자 여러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